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삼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바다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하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은 히스기야가 왕이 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난 종교개혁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종교개혁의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면 성결하고 깨끗하게 하라인 것입니다. 어제는 우리 함께 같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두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을 둘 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방향을 두어야 하는가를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성결하고 깨끗하라. 언젠가 저에게 제가 전도사 시절에 학생이 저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전도사님, 마귀는 어디에 있어요? 라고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얘야, 귀신이 어디서 나타나니? 너는 귀신이 어디서 제일 나타난다고 생각하니? 그랬더니 화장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화장실에서 귀신이 나타나는 것 같냐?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더럽고 음습하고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곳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 마귀는 무질서한 거야. 네가 생각하는 대로 무질서하고 더럽고 음습한 곳에 마귀가 있는 것이야. 그런데 마귀는 성전에도 있어. 왜냐하면 성전이 더러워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전이 막 눈으로, 눈으로 보기에 깨끗하기 때문에 어? 마귀가 있을 수가 없다? 아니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해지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드려지지 않으면 아무리 어마어마한 성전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가 마귀가 들끓게 돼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스기야를 통하여 이 성전을, 성전을 깨끗하게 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려라 그랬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성전을 어떻게 깨끗하게 했습니까? 성전문을 열었다 그랬습니다. 성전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은 닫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갔더니 온갖 더러운 숭, 뭐 흉악한 숭배하는 숭상들이 가득했었습니다. 우상들이 가득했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제사장들을 불러서 다 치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동안 드리지 못했던 예배가 드려지게 됐습니다. 이게 뭡니까? 어마어마한 성전이 있어도 문이 닫혀 있고 그 성전에는 온갖 우상들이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자, 히스기야 당시에는 눈으로 보이는 물리적인 우상들이 조각으로 있어, 거기 있었고 물리적으로 문이 닫혀 있었지만 지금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회는 문을 활짝 열려 있고 그 안에 깨끗하고 정결한 것 같지만 이곳에 하나님에게 온전한 마음의 방향을 두지 않는 사람들, 여호와의 전을 정결하지 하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스기야가 이렇게 얘기하죠. 십오 절 보십시오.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여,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왕이 명령했습니다. 왕이 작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깨끗하게 하기를 작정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지도자가 그렇게 결정을 하니까 변화됩니다. 십육 절 보세요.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그 다음에 십칠 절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끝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깨끗하게 하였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한 것은 그냥 물로만 치우고 먼지 떨어내고만 한 게 아닙니다. 깨끗하게 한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려고 한 거예요. 그 전에 그 솔로몬의 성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 닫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끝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였다. 이제 예배가 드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들, 예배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정하는 것이고 그 예배를 기대, 기대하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예배 다 받으시고 그냥 간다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그냥 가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방향을 두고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일어난 것이 무엇입니까? 제사가 온전해졌습니다. 성전의 휘장이 쫙 찢어졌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무질서하고 깨끗하지 못한 모든 더러운 것들이 다 깨끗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예배가 회복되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일월 일일부터 삼 일까지 우리 성도 시간을 정하여 이곳에 모여서 함께 같이 기도하고 삼 일 날은 모든 교인들이 함께 같이 모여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정했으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오늘 히스기야가 말씀에 따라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깨끗하게 한 것처럼 우리의 삶이 깨끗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선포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매 매 심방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그 집에서 예배할 때마다 더러운 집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담임 목사가 예배하기 위하여 온다니까 자기 집도 깨끗하게 치웁니다. 마음에 음흉한 마음을 갖고 겉으로만 깨끗하게 치우는 사람 한 사람도 제가 보지 못하였습니다. 마음을 준비하고 깨끗하게 하여 집을 딱 정돈하고 하나님의 천사라고 믿고 믿고 그들을 환영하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을 나는 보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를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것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의 질서를 잡으십시오. 아무렇게나 공부하고 아무렇게나 학교 다니고 아무렇게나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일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 다 망합니다. 질서에 따라서 깨끗하고 정결한 사람을 세상도 선택하고만 하나님 앞에 깨끗하지 못한 성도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질서를 벗어나 하나님의 전을 무질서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무엇을 개혁한다고 말하겠습니까? 작금의 한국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 우리의 성도, 마음속에 있는 내 마음을 여러분도 오늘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무질서가 곧 마귀다. 마귀는 우리 가운데 무질서하게 하고 혼돈스럽게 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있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모든 혼돈을 하나님께서 질서정연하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따라 히스기야가 종교개혁했고, 그래서 레위 사람과 아론의 제사장들이 이제 정신 차리고 예배 성전의 문을 열고 모든 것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여서 하나님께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개혁은 예배입니다. 우리의 삶의 개혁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것입니다. 회복된 사람들, 회복된 성전, 회복된 예배가 나는 우리 교회부터, 여러분들의 삶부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하나님 회복됐습니다. 내가 하나님 회복되었습니다. 내가 극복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간증들이 우리 큰빛교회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목표가 분명하면 갈 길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에 따라 목사인 저부터 시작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작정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깨끗하라 명령하실 때 여러분 그냥 마음만 깨끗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의 육신에 일어나는 모든 것도 질서정연하게 깨끗하게 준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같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내 삶의 질서를 허락하시고 모든 더러운 것 깨끗해지는 바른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깨끗하게 원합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하나님 아버지와 깨끗하게 준비하건만, 하물며 사람 앞에도 그렇게 하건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찌 깨끗해 깨끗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 큰빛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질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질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닫혔던 예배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여, 아침 기도회가 살아 움직여지게 하여 주시옵으며, 오 또한 하나님 아버지여, 수요 모임이 하나님 더욱더 불타지게 하여 주시고, 금요일날 하나님을 향하여 모여지는 성도 기도하여 질서가 회복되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으며, 예배가 일 부, 이 부 그리고 오후에 있는 모든 모임을 다 사모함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어린이들과 학생들과 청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께 돌아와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되, 무엇보다도 깨끗하게 하소서, 정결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 개혁이 일어나는 이천이십 년 기대하오니 주여 준비하겠습니다. 지금도 준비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타날 걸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 개인 기도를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